우리 조은석 특검이죠.
네.
음.
예, 이분에 대한 이제 뭐 어느 정도는 아시겠지만 이분이 쓴 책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수사?
예, 그 우리 김종대 의원님처럼 그 병법을 좋아해요.
네.
아.
예, 수사 감각이라는 책.
아, 수사 감각.
아.
예, 짜잔, 여러분 몰랐죠?
네.
이거 비매품입니다.
<laughs>
<laughs> 제가 이거를 주말에 삼 일 하겠습니다. 지금.
아, 삼
어.
예, 수사 감각이라는 책이거든요.
예.
네.
이게 무슨 책이냐면 조은석 특검이 어, 이 밑에 부제는 이래요.
네.
범죄가 검사를 지나치게 하지 마라.
음.
예.
어, 범죄가 검사를
네.
아.
지나 이게 이게 약간 수동, 예, 그러니까
지나가게, 지나가게 하지 마라.
아.
똑바로 써야 이 소리예요.
네.
근데 이 책에 보면
예.
놓치지 마라. 네.
예, 이게 한 사백 페이지 돼요.
음.
예.
근데 이게 법무연수원 때 이천십구 년에 쓰셨더라고요.
네.
음.
쓰셨는데 제가 이 책을 보고 진짜 깜짝 놀란 게 뭐 한마디로 요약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한마디로 요약하면 손자병법 뭐 이런
네.
음.
얘기하면서 피의자도 사람이다.
음. 음.
사람의 마음을 사라 이 얘기예요. 예, 여기 막 뭐 윽박 지르고 이런 거 별로 없어요.
음.
아이.
아.
예, 사람의 마음을 사라.
네.
아.
예, 이러면서 지금 조은석 특검이 가장 먼저 남겼던 사자성어, 이분 사자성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예, 여기 보면 죄다 사자성어입니다. 죄다.
음.
그러니까.
예, 손자병법이 그렇다 보니까 그래서 어, 타초경사라고.
타초 경사.
예, 타초경사.
다초경. 음.
이게 이제 한자가 술먹구조잖아요.
네.
그래서 타초, 때리타, 초, 풀초,
음. 음.
네.
풀을 때려서, 예, 경사, 놀랄 경, 뱀사,
음.
음.
뱀을 놀라게 하다.
뱀을 놀라게 해라.
아.
예, 그러니까 주변부를 이렇게 다다닥 때려가지고
음.
음.
뱀이 한 곳으로 모이게 유도를 하는 거죠.
네.
음.
예, 그래서 윤석열의 지금 주변부를 치고 있습니다. 보니까.
음.
아, 뱀몰이를 하는구나.
예. 아, 네.
예, 뱀몰이. 예.
근데 제가 보니까 상대를 제대로 골랐어요. 상대가 지금 뱀 대가리 수준이라서 <laughs> 딱 윤석열 하는 짓이, 예, 지하주차장 오니 마니,
아. 아.
음.
내가 뭐 열 시에 가니 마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조은석 특검이 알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제가